TRUMP 대통령이 탄핵 정국에서 자신의 호위무사로 활약했던 마크 메도스 하원 의원을 신임 백악관 비서실장으로 지명했습니다. 백악관을 확실한 자기 사람으로 구축해 올 11월 대선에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신임 백악관 비서실장 마크 메도스는 4선 의원으로 TRUMP 대통령과 같은 부동산 개발업자 출신입니다. 특히 공화당 내 강경파 모임인 프리덤 코커스 회장을 지내면서 TRUMP의 당 장악을 도운 인물로 알려졌습니다. 심지어 지난 TRUMP 대통령 탄핵 정국에선 연일 언론 앞에 나와 민주당의 마녀사냥이라 비난했고, 탄핵이 끝난 뒤 TRUMP 행정부 내 반 TRUMP 세력에 대한 숙청에 들어갔을 때도 정부 내 일부 세력이 TRUMP 어젠다를 무산시키고 있다며 정당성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. 이제 메도스는 TRUMP 행정부 들어 네 번째 백악관 비서실장으로 오는 11월 TRUMP 대통령의 재선을 위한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